안녕하세요. 보이TV의 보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해볼 건데요. 일단 제가 이거에서 깔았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곡괭이. 이거에서 제가 깔았고요. 이게 제가 영어를 몰라서 뭔지 모르겠어요. 점프맵인가? 점프맵인 것 같네요. 아무튼 이게 와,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이 뭐지? 헐. 어머나. 이거 외국 사람이 쓴 거예요? 이거 한국 사랑해요? 이거 외국인이 쓴 거라고? 와, 나 감동이다. 이제 나 왜 감동했지? 너무 쉽다, 근데 점프맵이. 아, 자. 아, 이거 실수했다. 제가 지금 핸드폰에 충전기를 끼고 있어가지고 봐봐요. 충전하고 있어서 잘 안 먹혀요. 안돼, 왜, 아, 이거 막 점프해요, 얘가. 지가 알아서 점프해. 짜증나게. 아, 네, 아, 진짜. 응? 아, 일로 가는 거네, 이번에. What? 일로 가서, 일로 가고, 일로 가서. 호잇! 따! 너무 떨어질 뻔했다. 호잇! 호잇! 이건 쉽지. 호잇! 호잇! 아, 뭐야, 씨, 빠빠빠빠! 씨, 빠빠빠빠빠! 아, 충전 빼. 잠깐, 잠깐. 오케이. 이게 더 편하네. 헛! 허잇! 아, 자. 허잇! 허잇! 나 근데, 아, 잠깐, 뭐야! 나 근데 이거 엄청 쉽게 깨는 거 말하네. 뭔지 모르겠죠? 어, 자. 아, 뭐야, 씨. 어떻게 쉽게 깨냐. 따다단. 그래도, 제작자 성의가 있죠. 한국 사랑해요까지 써놨잖아요, 솔직히. 내가 살고 있는 땅이 어디요? 한국이잖아, 한국.
그러니까, 아, 자, 뭐야! 이거 폰이 렉 먹네? 내가 못하는 건가? 뭐 어쩔 수 없지, 못하면. 계속 깨는 거야, 못하면은! 근데, 제가 아쉬운 게, 그 뭐라 해야 되지? 아, 씨. 아, 진짜 사다리 깨고 올라갈까? 아니야, 제작자 성이야. 이거는 한국 사랑해요라고 했으니까. 근데 진짜 대박이다. 아, 저, 아, 저기 막히지만 않았다면 진짜 한 방에 깨는데. 저게 왜 막아놓은 거지? 저걸 막아놓으면 안 되지. 솔까. 저거 누가 깨냐, 저걸. 솔까. 저걸 누가 깹니까? 저 지금 마이크 쓰고 있는데! 호잇다! 이거 어떻게 가는 거? 아, 일로 가는 거네. 일단 이런 건 다 했습니다. 아, 저! 솔직히, 이거는 여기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좋은 생각이었음. 여기 스폰 포인트. 아니지. 아, 잠만. 아, 스폰 포인트를 하면 어떻게 죽지도 않을 건데요? 내가 여기서 어떻게 죽어? 피도 안 되구만. 호이차! 여기다가 추가를 해놓는 겁니다. 확인. 좋았어. 호이타, 씨. 자, 다시. 아, 다시. 이거 왜 못, 아, 잠깐만. 달리기 안 됐어. 아, 달리기 안 됐어. 원래 이거는 달리기를 하면서 해야 됩니다. 오케이, 인정. 이거 삭제. 아, 이거 삭제. 후! 아, 뭐야, 달리기. 달리기 되는데 왜 안 되냐? 자, 이렇게 바라보면서 텔레포트를 하면은 됐다. 응? 뭐나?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개 못하네, 점프맵 진짜. 하! 왜 점프가 가면서 왜 갑자기 중간에 안 되지? 응? 왜 중간에서 안 되니? 아씨, 쉣. 쉣.
아, 쉣! 뭐 자동으로 가지는 건 기분인가요? 왜 갈 때 달리기가 멈추냐고요, 아가씨. 어? 아가씨. 이거 안 되겠다. 전력 질주 써야겠어. 아, 씨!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안 되겠네. 아, 씨. 여기 벽에 박아서 그런 건가? 벽에 박아서 그런 건가? 어씨. 각도 좀 맞추자. 아니, 얘들아! 헛! 아. 헛, 헛. 벽에 부딪히지 말고? 아! 벽에 부딪혀서 그렇네. 알겠다. 그러면은, 이 텔레포트 하고, 헛, 헛. 헛! 됐다. 아, 벽에 부딪혀서. 벽에 부딪혀서 그런 거였네. 그래서 그런 거였네. 그래서 안 된 거였네. 허이, 뭐야, 이건? 일로 올라가라는 거야? 뭐야? 뭐야? 저기로 가라는 거야? 뭐야? 나 여기 왜 아, 잠깐만. 솔까? 솔까, 이거는, 어? 나라. 나라, 일로 와. 얘도 뛰라고. 하나, 둘, 셋, 넷. 넷! 잠깐만. 하나, 둘, 셋, 사, 세 칸이네. 깜짝아. 네 칸인 줄 알고 네 칸인 줄 알고 깜짝 놀랬다. 네 칸인 줄 알고 깜짝 놀랬다. 설정, 삭제, 취소, 추가, 확인. 아, 따씨, 뭐야, 이거! 개사기인 거 인정인가요? 인정인가요? 도대체 사다리 왜 해놓은 겨, 근데? 일로 가도 되겠네. 뭐야? 아. 뭐야. 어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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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아, 아프잖아. 아, 뭐야, 씨. 솔까, 이거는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닭이 있대, 근데? 오, 근데 잘 만들었네. 응? 아주 쉽게 잘 만들었어. 벽에 부딪히지만 않았으면 거기에 매달려 있지 않았을 텐데 달리기는 왜 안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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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달리기는 왜 안 될까? 달리기는 왜 안 될까? 달리기는 왜 안 될까? 솔까 말해서 달리기가 안 됩니다. 달리기가 안 되면 점프도 못 뜁니다. 세 칸 점프가 안 돼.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제작자의 한국 사랑을 위하여. 아, 달리기는 왜 안 될까? 달리기는 왜 안 될까? 달리기는 왜 안 될까? 달리기는 왜 안 될까? 달걀 또 있네. 얘들아 많이 싸렴. 많이 싸갖고 니네 애기를 만들어야지. 니네 애기는 개똥같이 못생겼을 거야. 그 대신 니처럼 못생겼을 거야. 아유. 그 대신 운동신경 하나는 끝내줄 거야. 원래 얼굴 못생겼는데 운동신경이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농구선수 말이에요. 얼굴 길쭉한데 농구 잘하잖아. 제가 좋아하는 선수가 있는데 농구선수 중에 제가 좋아하는 선수는 허웅입니다. 근데 허웅은 잘생긴 것 같고 못생겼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시죠. 근데 솔직히 농구선수 중에서 동부에서는 저는 허웅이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여자만 허웅 고른다는 생각은 집어치우시죠. 어? 남자는 뭐 허웅 좋아하면 안 됩니까? 뭐 그렇다고 제가 꼭 남자라는 건 아니고, 뭐 그렇다고 제가 꼭 여자라는 것도 아니고. 아씨, 방금 된데 왜 안 되는겨? 세터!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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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세터! 마 띠라리라 띠라 세터! 비 비읍.
세톰! 됐어. 세톰 해야지. 살짝 타타타타타타타 찬! 좋았어. 방금 좋았어. 방금 노래 좋았어. 차차차차차차차찬. 좋아, 노래 좋았어. 근데 나 점프맵 꽤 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헐짜하! 아짜하! 짜하, 짜하, 짜하. 한 방에 깨는 게 좋습니다. 이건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 되고. 이거 너무 쉬운 것 같습니다만, 이거 뭔가 더 어려운 거를 내주셔야, 제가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쉬운 걸 내주셔서 제가 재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사다리는 왜 설치해 놓으셨죠? 사다리는 왜 설치해 놓으셨죠? 이거 사다리 쓰고 탈출하라는 얘기입니까? 아! 지금 사람 무시합니까? 죄송합니다. 허허, 허허, 깜짝아. 아, 갑자기 귀가 아픈 건 기분 탓인가? 잠깐만요. 아, 방금 진짜 귀 아팠다. 어디로 가야 똑같네. 아, 뭐야, 점프가 안 되는 건 기분 탓. 점프가 안 되는 건 기분 탓. 점프가 안 되는 건 기분.